자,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입문편의 제일 마지막 10강. 10강의 또 제시문 우리가 두 개를 할 건데, 우선 첫 번째 게 건국대 겁니다. 건국대 거고요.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. 그냥 뭐 완전 수학이죠. 그냥 수학이고요. 두 번째 좀 이따가 할 거는 이제 인하대 건데, 인하대는 우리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은 조금 난이도가 있는 형태의 문제들이 좀 있지요. 그래도 그것도 이제 많이 좀 착해진 거다. 그지? 자, 얘 같은 케이스 건국대, 그죠? 할만하죠? 그러니까 뭘 느끼라고 하는 거라고요? 최저입니다. 최저. 최저 맞추면, 그죠? 인하대가 우리가 뒤에서 하는 게 인하대고 얘가 건국대 건데 건대 게 훨씬 더 쉽다는 거야. 그죠? 왜? 얘는 2하고 최저가 있으니까. 최저 맞추면 되는 거야. 최저 맞추면. 그 얘 같은 케이스는 솔직히, 그죠? 논술이라고 하기에는, 그지? 그냥 뭐 이런 표시하는 거? 뭐 이런 거 외에는 뭐 그냥 뭐 완전 수학 문제 푸는 거죠. 자, 보겠습니다. 우선 빗금친 두 개의 원이 있는데 빗금친 부분인데 빗금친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다 있어. 그죠? 근데 어떤 거죠? 위아래가 대칭이니까 뭐만 하는 거냐면 요 윗부분만 내가 먼저 구해보겠다라는 겁니다. 윗부분만. 그래서 전체가 ST야. 그럼 나는 뭐 하냐면 난 반대만 구할 거야. 그래서 2분의 ST, ST의 반대만 구하고 나머지 구한 거다 곱하기 2 하겠다 이 소리입니다. 마지막 같은 케이스. 오케이. 자, 그럴 때 내가 디자인하는 거죠. 이건 수능 수학 문제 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막 돌격 앞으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여기에 이렇게 생긴 부분을 구할 때 어떻게 한다? 제시문에 뭐가 나왔죠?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게 나왔잖아. 그럼 부채꼴이라는 것은 그냥 그 형태가 생긴 게 부채꼴이 아니야. 다시 말하면 뭐 갑자기 여기서부터 이렇게 생긴다고 해서 뭐 이것도 부채꼴이 아니고 원의 중심부터 가야 돼. 그죠? 그래서 보니까는 원의 중심부터 이렇게 생긴 부채꼴 있죠. 여기. 그죠? 반지름이 1로 돼 있는 거. 또 이쪽 오른쪽 원의 중심 T로 해서 이렇게 생긴 부채꼴도 있죠. 그죠? 해서 왼쪽에 생긴 부채꼴 더하기 이쪽에 생긴 부채꼴 하니까는 가운데 파란색 사각형 부분이 두 번 겹쳐져서 더해졌잖아. 그래서 내가 가운데 걸 빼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해서 뭐 이거 보면 이렇게 왼쪽에 된 부채꼴 더하기 오른쪽에 된 부채꼴 빼기 요 삼각형, 이런 식으로 내가 디자인하겠다 이겁니다. 그랬을 때 이 부채꼴 넓이는 2분의 1 r제곱 세타로 가는 거고요. 그러면 내가 얘를 이렇게 쭉 갔을 때 여기 있는 각을 내가 하나를 세타로 쳐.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쪽 오른쪽 원의 중심이 T고 여기 있는 점도 여기 있는 점도 원주상의 점이니까 다시 말하면 이 중심에서 여기까지 거리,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뭐죠? 오른쪽 원의 반지름은 똑같죠. 다시 말하면 뭐라고요? 이등변 삼각형, 이등변 삼각형. 그지? 그러면 얘가 세타 세타니까 여긴 당연히 뭐가 됐습니까? 2 파이 빼기 세타. 거짓말.
파이 빼기 2세타 이렇게 되겠다. 그죠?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은 뭐냐면 이쪽 원의 중심 여기가 세타고 이쪽 원의 중심 뭐가 되는 거야? 파이 빼기 2세타 이렇게 될 거고, 이거 반지름 계산하면 되겠고요. 그죠? 그 다음에 나중에 또 하나 쓰이겠지만 선생님이 그랬어요. 중학교 때, 고1 때, 고2 때 배웠던 거가 당연히 시험 범위고 하고 우리가 문제 푸는데 다 적용되지만 다이렉트로 연결되는 것은 좀 다르다. 다시 말하면 이등변 사각형이 대학 입시에 나왔어. 수능이나 논술에 나왔어. 그때 쓰는 건 뭐라고요? 예, 꼭지점 가기에서 꼭지점에서 밑배다가 수선을 만들었을 때 걔가 수직 이등분 된다고 하는 거. 그죠? 수직 이등분 된다고 하는 거야. 이거 갖다 쓰이는 거예요. 이거 갖다가 정해져 있다고 했습니다. 아무리 범위가 많고 막 논술 뭐 시험 보는 학교마다 조금씩 다 스타일 다른 거 아닙니까? 조금씩 조금씩 스타일은 다르겠죠. 그 말 그대로 스타일이 다른 거지 근본이 다르진 않습니다. 접근하는 건 다 똑같다는 거야. 그죠? 지금 여러분들이 10주 동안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내가 매주 다 보여주고 있죠. 자, 그럼 내가 얘를 가볼게요. 그러면 얘를 선생님이 지금 이런 식으로 썼지만은 당연히 여러분들은 뭐 여기를 잠을 뭐 얘를 O로 잡고 얘를 P로 잡고 Q로 잡고 해가지고 뭐 부채꼴 OPQ에서 부채꼴 뭐에 뭐에서 빼기 빼기 해서 다 멘트를 좀 이쁘게 다 쓰셔야겠죠. 그죠? 누가 보더라도 선생님 그랬지. 답안지를 보고 아, 우리 언니아가 이렇게 갔구나 라고 알 수 있게끔 적어야 됩니다. 아무리 예전과 다르게 지필한 내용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계산 과정만 쭈르륵 나열하고 여기 뭐 멘트 없이 이렇게 쓰면 그냥 빵점이죠. 빵점까지는 아니어도 요즘 빵점은 아니어도 점수를 많이 못 받습니다. 다 풀어놓고. 자, 그럼 t가 1일 때 얘 값을 구하십시오. 미분계수 얘 값을 구하십시오 라고 했어요. 그죠? 그러면 우선 내가 요거 이제 요거 쓸 때도 할 건데, 우선 아까 전에 요거 넓이 계산한 거. 그럼 넓이 계산 해서 얘를 미분 때려야 되잖아. 그죠? 넓이 계산할 때 2분의 1 세타 이거죠. 여기 2분의 1, 그 다음에 요게 1이죠. 1, 반지름 1. 그 다음에 여기도 1이죠. 요만큼 간 거. 1. 그거고요. 다음에 얘가 2분의 1 t제곱. 뭐냐면 여기도 t죠. 여기도 t죠. 그죠? 그리고 네, 빼기 2분의 1 t 사인 세타. 이거죠. 삼각형 넓이. 2분의 ab 사인 세타. 이거 계산한 거.